당신의 청진기 하가은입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과자 먹으면서 여러분에게 온청센에 대해 설명해 드리려고 해요. 오늘 준비한 과자는 이렇게 뭉쳐야 감자, 벚꽃 프레첼, 벚꽃 젤리, 이렇게 사이다 총 네 가지를 준비해봤어요. 일단은 어, 씨유에서 구매를 한 벚꽃 프레첼과 벚꽃 젤리를 함께 먹으면서 이야기를 나누어 보도록 할게요. 일단 이 벚꽃 프레첼은 다들 프레첼 모양 아시죠? 그 모양에서 약간 핑크색으로 초콜릿이 덮여있는 그런 과자입니다. 먹어보도록 할게요. 이게 생각보다 굉장히 바삭하고 원래 프레첼이 좀 짠맛이 있는데 겉부분이 단 초콜릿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되게 단짠단짠 조합이 잘 되어 있는 과자인 것 같아요. 다음은 이 벚꽃 젤리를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보이시나요? 일단 젤리 모양부터가 벚꽃이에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 젤리는 일반적인 젤리와 다를 바가 없는 맛이지만 일단 맛은 있습니다. 목이 마르니까 사이다도 함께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새로운 과자에 대해서 소개를 해봤는데요. 이제 본격적으로 온청센에 대해 같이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먼저 포털 사이트에 온청센을 검색해 볼게요.
보이시나요? 이렇게 온청센을 검색하니까 연관 검색어에 온라인 청년센터라고 뜨네요. 온라인 청년센터를 클릭해서 일단 들어가자마자 보이는 게 이제 청년정책, 청년공간, 맞춤형 상담이에요. 일단 먼저 청년정책에 집중해 보도록 할게요. 여기 들어가시면 목록을 보니까 취업 지원, 창업, 주거금융, 생활복지 이렇게 네 개로 나눠져 있는데 일단 지금 가장 핫한 청년구직활동지원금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 보니까 청년구직활동지원금이 어떤 거고 또 이렇게 자세하게 연령, 학력, 전공 등 지원 자격과 신청 기간에 대해 알 수 있네요. 다시 뒤로 가서 이번엔 제가 평소에 궁금했던 청년 우대형 청약 통장에 대해 들어가 볼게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지원 자격, 혜택, 마지막으로 이렇게 참여 방법까지 알아볼 수 있어요. 이 외에도 거의 대부분의 청년 고용 정책이 요약되어 있으니까 어, 쉽게 이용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두 번째 목록인 청년 공간에 한번 들어가 볼게요. 제가 사는 인접 지역으로 한번 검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산 선택하고 용도는 인원 오 인 이하로 설정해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검색하니까 총 이렇게 세 가지가 뜨는데요. 부산 진구에 위치한 청년창조발전소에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음, 세미나실이나 회의실 뿐만 아니라 쓰리디 공작소까지 있어요. 개인적으로 두드림센터밖에 몰랐는데 이렇게 주위에 이런 공간이 있다는 거를 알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너무 유용하지 않나요? 여러분들도 한번 주위 근처에 어떤 공간이 있는지 한번 이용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여기서 잠깐 이제 아까 좀 단 걸 먹어서 그런지 짠 게 당기는 것 같아요. 아까 소개를 못했던 이 뭉쳐야 감자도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먹어보도록 할게요.
이건 정말 바삭함의 끝판왕이에요. 맛은 이제 그 포카치 맛이랑 가장 가까운 것 같고 해시브라운 맛도 나는 것 같아요. 맥주와 함께 드시면 너무 좋은 술안주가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다시 세 번째 목록인 청년 상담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청년 상담실은 이런 공간입니다. 실시간 청년 정책 및 전국 공간 정보를 안내해드려요. 개인적, 개인별 맞춤 정보를 안내해드려요. 이렇게 실시간으로 정보를 안내해주고 진로부터 취업까지 다양한 고민을 털어놓을 수 있는 그런 공간이네요. 카카오톡 상담, 전화 상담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 저는 직접 카톡 상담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카카오톡 창을 열어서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에 온청센을 검색해 볼게요. 여기에서 저는 사실 청년 고용정책이 대학 재학생보다는 이제 졸업자를 대상으로 하는 게 좀 많은 편이더라고요. 그래서 대학생 대상의 청년 고용정책은 어떤 게 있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질문을 해보도록 할게요. 열 시까지 운영이 된다고 하니까 실시간으로 문의사항을 상담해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여러분들께 유익한 영상이 됐기를 바라면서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